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그대로 집어넣지 말고요. 식을 좀 변형해 볼게요. 통분 먼저 해봅시다. 식을 변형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. n제곱 빼기 1, n이죠. 그럼 얘를 이렇게 써야 돼요. n-1, n 플러스 1, nn 이런 식으로 n제곱이었습니다. 그래서 nn 이런 식으로 좀 써줘야 됩니다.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시그마 k는 2서부터 20 로그 k로 바꾸는 거죠. k-1, k 플러스 1, kk. 자, 이제 대입해 볼게요. 로그 2 집어넣으면 1, 3, 2, 2 더하기 로그 이제 3 집어넣는 거죠. 2, 3 집어넣으니까 4, 3, 3 점점점 마지막 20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20 집어넣으면 분자는 22번 쓰고 여기는 19가 되고 21이네요. 19, 20, 20, 21 2, 3, 3, 4 1, 2, 2, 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1, 3 요거 곱하기 2, 3, 3, 4 점점점 19, 20, 20, 21 이게 없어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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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질 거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처음하고 끝만 남겠죠. 로그 요거랑 요게 남겠죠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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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하고 요거만 곱하면 되는 거죠. 21분의 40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PQ를 더해주면은 요거 두 개 더해주면 61이 되겠습니다. 2번.